이게 풀타임이 되게 짧대. 그래서 이거로 한번 하고. 어, 어서와. 일단은 바닥이 어서오고, 승현이 어서오고, 어, 두단, 두단이 어서오고, 임도 어서오고. 아! 어우, 소리, 씨. 헤드셋으로 하니까 쫄리는데? 어우, 씨. 어. 어, 소리예요. 아무튼, 데드 트랩스. 자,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딩. 어, 뭐야. 뭐야, 로딩. 어, 여기 마우스가 나면은 소리가 나는구나? 아이씨, 쫄린다. 이, 이게 뭐야? 야, 영어 잘하는 애들, 어디 갔니? <laughs> 영어 잘하는 애들 어디 갔니? 이 뭐라 그러는 거야, 이거? 에이, 몰라. 그냥 continue. 오! 오, 뭐야, 이거 어디서 나, 비지엠인가, 그냥? 오, 소리. 이게 오, 탈출 게임인가? 오, 밖에 비가, 오, 비가 오는 것 같은데, 물, 물방울이 떨어지지는 않는 듯? 어, 승현이 이거 알아? 뭐지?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안 켜지네? 키보드도 안 눌러지고. 뭐 더 이상 앞으로 갈 수가 없노? 자판기. 이 쓰레기통이야? 이 키를 찾아야 되나? 아, 유튜브에서 본, 본 적 있다고? 그게 뭐야? 어. <coughs> 풀타임이 엄청 짧대. 키를 챙기고. 이건 뭐지? 오, 아이씨, 이런. 뭐야, 소리, 소리가 바뀐 거야? 아니면 똑같은 거야? 오, 아씨. 아, 이거 누를 때마다 지직 소리 나는 거야? 아이씨. 얘 키를, 어, 이거 뭐, 어, 소리! 아, 이거 소리 너무 극혐인데? 잠깐만.
야, 이거 소리가 왜 이래? 어머, 오, 여기 누르는 거 있다. 오! 아, 잠깐만, 이거 소리 너무 커. 야, 여기 들어, 들어가는 건가? 어, 뭐야, 바로 달, 닫히네? 올라간다. 와, 이게 뭐야? 어? 우와, 잠깐만. 어. 야, 이거 어떡해. 여기밖에 갈 데가 없는 거잖아, 지금. 아씨. 가야 된다고? 맞서 싸우라고? 어. 오, 잠깐만. 뭐야, 저거. 아, 안 열려. 안 열려. 뭐야? 왜? 왜? 뭐야, 이게? 어. 아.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운데. 앞에 보라고? 오. 야! 아, 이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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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끝이라고? 이렇게 된 거. 귀신까지 뛰어간다. 가자. 뛰어, 뛰어. 어?